이 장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오늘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통해서 자녀의 신앙, 부모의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녀는 내 맘 같지 않아 라는 말입니다. 자기 몸에서 태어난 자녀라 해도 부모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녀 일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특히 자녀들의 신앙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더 부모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녀가 내 맘 같지 않다고 해서 부모가 자녀의 시-, 자녀 교육의 책임을 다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녀를 신앙 안에서 자라게 하는 것은 모든 부모에게 주어진 의무이자 거룩한 사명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부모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을 자녀가 어디에 있든 어떤 장소에 있든 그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는 그런 성경 말씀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에서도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것은 부모의 역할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에서는 아버지의 첫 번째 의무는 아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돈 버는 것이 아버지의 첫 번째 의무가 아니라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첫 번째 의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부모에게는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것이 다른 어떤 일보다 중요한 사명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과거에는 자녀의 신앙 교육은 가정에서 부모가 담당했습니다. 부모가 신앙교사였고 부모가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자녀에게 대물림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되었고 이삭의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이런 신앙의 대물림이 있었기에 부모와 자녀가 직업은 다를 수 있었어도 신앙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부모의 신앙을 자녀에게 대물림하는 일이 드물고 희귀한 일이 되고 있습니다. 부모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자녀 세대는 그렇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가정이 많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대물림이 사라지게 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교육학에서는 주일학교의 출현이 신앙의 대물림을 방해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주일학교가 생기면서 자녀의 신앙교육을 부모가 아닌 주일학교 교사가 맡게 되었고 그 결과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부모들이 주일학교만 믿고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하지 않으니 신앙의 대물림이 가정에서 사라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원인은 교회 안에 존재하는 수직적 위계질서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젊은 세대들이 교회의 수직적 위계질서에 숨이 막혀 교회를 떠난다고 분석합니다. 삼공사공 세대가 교회를 떠나니 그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이 되면 한국교회 주일학교가 구십 퍼센트 정도가 사라진다는 예측이 있을 정도입니다.
가정에 가도 신앙교육을 받지 못하고 교회는 다음 세대를 품는 문화가 없으니 신앙의 대물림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런 구조적 원인도 있지만 또 다른 원인은 부모의 신앙 때문입니다. 부모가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으니, 신앙보다 자녀들의 성공과 출세를 우선으로 여기니 자녀들이 신앙의 중요성을 크게 인식하지 못하고 성장합니다. 수산나라는 여인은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레의 어머니입니다. 수산나는 열아홉 명의 자녀를 낳았고 그 자녀를 모두 하나님 앞에 훌륭하게 키워냈습니다. 수산나에게는 자녀 교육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 기도부터 가르치기, 자녀 키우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여기기, 떼를 쓴다고 다 주지 않고 필요한 것만 주기, 잘못했다고 고백하면 어떤 잘못도 용서해 주기, 부모에게 반항하고 속이고 거짓말하는 것은 용서하지 않고 책망하기, 좋은 행위는 꼭 보상하기, 작은 약속도 꼭 지키기. 수산나는 자녀들이 말을 배우면 그때부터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자녀의 신앙교육을 하나님께 받은 사명으로 여겼으며, 그리고 매일 밤 아홉 시가 되면 가정예배를 드리며 자녀들에게 예배 중심의 삶을 가르쳤습니다. 그런 부모의 교육이 있었기에 요한 웨슬리 같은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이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녀들의 신앙은 대부분 부모 교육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부모들은 자녀를 위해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알아서 신앙인으로 키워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유행을 바라는 행동이고 부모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부모가 부지런히 가르치고 훈계하지 않으면 자녀는 스스로 신앙을 갖지 못합니다. 교육학에서는 다른 사람의 가르침보다 부모의 가르침이 자녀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의 가르침을 전부 합해도 자녀에게 끼치는 영향은 고작 십 퍼센트이지만 부모 홀로 끼치는 영향은 자녀에게 구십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잘 받아도 부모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자녀의 신앙이 무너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반대로 말하면 교회에서 백마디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부모의 한마디 훈계가 자녀의 신앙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녀 세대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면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끊임없이 가르치고 훈계하며 삶으로 신앙을 보여줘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뿌린 것이 없으면 열매도 없듯이 부모의 노력이 기울여, 기울이지 아니하면 자녀의 삶에 신앙의 열매는 열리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신앙 교육에 열심을 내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도 부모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자녀의 인생에 좋은 결과를 맺게 하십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는 자녀의 신앙교육에 실패한 엘리 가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사십 년간 이스라엘의 사사와 제사장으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누가 봐도 엘리의 신앙은 좋아 보였는데 그 엘리의 신앙이 자녀들에게는 대물림되지 않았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장 직분을 자기 배를 채우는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십이 절 말씀처럼 엘리의 아들들은 회막 봉사에 헌신하는 여인들과 동침하기도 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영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제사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악행을 저지른 책임을 아버지 엘리에게 찾으셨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보다 자기 아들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엘리의 아들들이 죄를 범한 근본적인 원인은 아버지 엘리가 하나님보다 자녀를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귀하게 여기니 엘리는 두 아들의 악행을 알면서도 강하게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아들에 대한 소문이 나쁘게 나니 그때서야 자녀를 책망하긴 했지만 그건 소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책망한 것이지 자녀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기 위해 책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소문이 나기 전부터 아버지는 아들들의 악행을 알았지만 엘리는 그럼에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아들들이 저지른 악행에 대해 아버지 엘리에게 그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자녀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원인을 찾으셨다는 것은 곧 자녀의 신앙 교육이 부모의 책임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은 엘리 가문에 내려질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두 아들이 같은 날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에서는 엘리의 가문에 노인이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가문에 노인이 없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은 대가 끊긴다는 뜻이고 더 나아가 엘리의 가문에는 더 이상 훌륭한 인물이 나오지 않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심판의 내용이 참으로 무섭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무서운 심판 예고가 엘리의 두 아들들에게 전달된 게 아니라 엘리에게 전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정작 악행을 저지른 사람들은 엘리의 두 아들들인데 하나님께서는 두 아들에게 심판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인 엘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자녀의 문제는 곧 아버지의 책임이라는 뜻입니다. 두 자녀가 악행을 범한 것은 결국 엘리가 신앙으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엘리에게 전달하셨습니다.
두 아들이 같은 날 죽게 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아버지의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엘리에게는 그 소식을 듣는 것만으로도 이미 심판을 받은 것 같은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자녀의 신앙교육은 부모의 책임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신앙교육의 일 차 책임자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에서는 순종하지 않은 자식에 대해서는 엄하게 징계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삼 장에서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면 순종을 가르치고 책망도 아끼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부모는 신앙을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도록 가르치는 것, 자녀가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는 것, 이것이 부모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자녀의 신앙은 곧 부모의 책임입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신앙 교육이 있다면 어떤 내용들을 가르쳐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울 신앙의 내용, 그리고 우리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신앙의 내용들이 무엇인지 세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배우고 가르쳐야 할 신앙의 내용은 사람들의 평판과 신앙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 이것이 가르쳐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듣는 평판과 신앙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 좋은 사람은 하나님께도 칭찬받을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판을 얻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소문이 좋지 않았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백성들이 드리는 하나님의 제물에 손을 대었으니 좋은 소문이 난리 없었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은 하나님께도 인정받지 못했지만 사람들에게도 좋지 못한 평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달랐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 사무엘은 점점 자라면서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만 인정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았습니다. 신앙이 좋으면 사람들의 평판도 좋습니다. 신앙은 좋은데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소문이 난다면 그건 자기 신앙을 돌아봐야 합니다. 물론 신앙이 좋아도 사람들에게 핍박이나 시기 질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기 질투로 누군가 우리에 대해 안 좋은 소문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판만 가지고 그 사람의 신앙이 좋다 나쁘다 백 퍼센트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사람 관계에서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사람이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도 얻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충성했더니 온 백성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다윗은 자기 지파에 속한 사람들에게만 사랑받은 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받은 좋은 평판은 다윗의 좋은 신앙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 성도들도 하나님과 사람들 모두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만 신앙을 인정받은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칭찬 들었습니다. 좋은 신앙과 좋은 평판이 결코 다른 게 아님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는 교회 직분의 자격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교회 직분의 자격 중 하나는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는 것입니다. 외인에게 선한 증거를 얻어야 한다는 말씀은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칭찬과 존경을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가르쳐준 교회 직분자들의 자격 조건입니다. 바울은 사람 사이에 떠도는 평판과 소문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평판을 직분자의 자격 조건으로 여길 만큼 바울은 사람들의 평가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좋은 신앙은 좋은 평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통로가 되려면 우리의 삶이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으로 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평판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통로인 것입니다. 곧 평판은 신앙의 거울입니다. 평판을 단지 소문으로만 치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게 되면 삶에서 드러나는 좋은 열매가 자연히 좋은 평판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는 누군가에게 신앙을 가르칠 때 좋은 신앙과 좋은 평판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도 칭찬 들어야 하지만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아야 하는 것이 좋은 신앙의 균형이라는 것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가르쳐야 할 신앙 내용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특권이 아니라 사명으로 이어져야 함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에게 베푸신 은혜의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엘리의 조상의 집이 애굽 바로의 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를 선택해 제사장 직분을 맡겨주셨고 백성들이 드린 제물 중에 일부분을 제사장의 몫으로 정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내용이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에 내리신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푸셨는데 이십구 절에 보니 엘리와 그 자녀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고 백성들이 드린 제물을, 제물로 자기 배만 채웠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자기들이 잘해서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 가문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직분을 자기 배를 채우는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마치 제사장의 직분이 특권이라도 되는 것처럼 엘리 가문은 제사장 몫으로 정하신, 정하지 않은 것까지도 욕심냈습니다. 사명 감당하라고 주신 직분이 특권을 누리는 도구로 전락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특권을 누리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신앙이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를 특권으로 여기지 말고 사명을 이루는 도구로 삼아야 한다는 것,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내용이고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신앙의 내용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 자리에 오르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방 나라에서 온 요셉이 강대국 애굽의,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요셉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것도 아니고 그 자리에 걸맞는 학벌이나 경험을 갖춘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자격도 갖추지 못했던 요셉이 그 높은 자리에 올랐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총리 자리를 은혜로 주신 이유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을 억울하게 만든 사람들에게 복수하라고 높은 자리를 주신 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베푸신 은혜는 특권을 위함이 아니라 사명을 이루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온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 자기 직위를 이용해 모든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썼습니다. 받은 은혜를 자기 욕망을 이루는 수단으로 삼지 않고 사명을 이루는 도구, 하나님께서 맡기신 거룩한 사명을 이루는 도구로 받은 은혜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바울도 자기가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믿는 자를 핍박했던 그런 바울이 사도로 부름받았으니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고 은혜였겠습니까? 바울은 은혜로 받은 이 사도의 직분을 도구 삼아 남들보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 받은 은혜의 크기만큼 수고도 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특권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사명을 감당하는 수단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남들보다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면 그 은혜는 사명 감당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남들보다 물질의 은혜를 풍성히 받았다면 그 은혜는 과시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달란트를 얻었다면 남들보다 더 많은 사명을 감당해야 하고, 또한 남들보다 더 높은 직분을 얻었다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이루는 일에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남들이 갖지 못한 은혜를 받았다면, 남들보다 더 크고 더 많은 은혜를 받았다면 그건 특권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특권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삼았습니다. 에스더는 왕후의 직분을 민족을 구원하는 수단으로 삼았으며, 모세는 바로궁에서 받은 교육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이렇게 직분을 받았으면 책임감으로, 물질을 받았으면 섬김으로, 재능을 받았으면 봉사로 활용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받은 은혜를 특권이 아니라 사명을 이루는 도구로 활용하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가 이런 신앙을 갖춘다면 우리는 풍성한 은혜를 받아도 그 은혜 때문에 결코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받은 은혜를 특권으로 여길 때 교만해지는 것이지, 은혜를 사명 감당으로 이어지게 한다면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아도 어떤 복을 누려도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가르쳐야 할 신앙은 영혼의 건강은 사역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점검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영적 건강 상태는 사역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반응하는 이 반응을 통해 판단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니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의 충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듣고 반응하지 않았다는 것은 두 아들의 영혼이 죽었음을 뜻합니다. 살아있는 영혼은 말씀에 반응하지만 죽은 영혼은 말씀을 거부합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홉니와 비느하스를 죽이기로 결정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떠나셨다는 뜻이고 이미 그들의 영혼이 소생하지 못할 정도로 죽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성막에서, 거룩한 장소인 성막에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었지만 자기 나름대로는 제사장 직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성막에서 종교적 행위를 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 죽어 있었습니다. 사역의 많고 적음이 그 사람의 영혼의 건강 상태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영혼의 건강은 말씀 앞에서의 반응을 통해 드러납니다. 책망의 말씀을 들었을 때 즉시 회개하고 위로의 말씀을 들었을 때 즉시 힘을 얻는다면, 이렇게 말씀 앞에 즉각적인 반응으로 나타난다면 그 영혼은 살아있는 것이고 건강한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설교를 듣고 즉각 회개했습니다. 그것도 성의 없게 전한 요나의 짧은 설교에 왕을 비롯해 모든 니느웨 백성들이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반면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도망갔고 더 나아가 니느웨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원망했습니다. 누구의 영혼이 더 건강한 것입니까? 대충 전한 말씀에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요나, 이 사건만 놓고 보았을 때 요나의 영혼이 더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가 말씀에 반응한 태도를 보면, 불순종한 태도를 보면 요나의 영혼이 백 퍼센트 건강하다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믿음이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영혼이 건강하지 못해도 교회 일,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었을 때 반응이 나타나는 것은 영혼이 건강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특징입니다. 영혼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어떤 감동도 어떤 위로도 찔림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영혼, 우리의 영적 건강을 점검하려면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사역의 양은 신앙의 척도가 결코 아닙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내 영혼이 반응하고 있는지, 말씀 앞에 자기 영혼을 세워봄으로 인하여서 내 영혼이 건강한지 병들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교회 일을 하고 있다고 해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 아멘으로 화답하고 회개하며 순종하는 태도를 길러줘야 합니다. 영혼의 건강은 사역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반응을 통해 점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있는가? 위로받고 있는가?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하기로 결심하고 있는가? 이런 반응이 나타나야 우리 영혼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가장 귀한 유산은 재산도 직분도 아닙니다. 바로 살아있는 신앙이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할 가장 귀한 유산입니다. 엘리 가정은 직분이 있었지만 신앙을 물려주지 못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을 입으며 자라났습니다. 받은 교육이, 받은 신앙 교육이 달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녀에게 가르쳐야 할 신앙은 세 가지입니다. 신앙과 평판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 은혜는 특권이 아니라 사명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 영혼의 건강 상태는 사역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점검한다는 것, 이 세 가지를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고 우리 자녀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울 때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다음 세대도 살아납니다. 우리의 자녀 세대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꾼이 되기 위해 우리는 신앙 교사로서 부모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